안녕하세요. 날씨온 김정연입니다. 지난 7일 더위의 시작과 함께 본격적인 장마를 알리는 절기 소서가 지났습니다. 제철 과일을 섭취해서 면역력을 높이는 것도 더위를 이겨내는 방법 중 하나일 텐데요. 5월에서 8월에 주로 출하되는 여름과일 체리는 풍부한 섬유질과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을 뿐 아니라 하루 권장량의 약 9%에 해당하는 칼륨도 포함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칼로리는 낮고 나트륨과 지방은 없다고 합니다. 최근 한 발표에 따르면 체리는 운동 후 통증을 완화해주고 복부지방 감소, 숙면, 관절염 완화 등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여름에는 체리와 함께 건강한 여름 보내보면 어떨까요? 그럼 7월 9일 발표된 앞으로 한 달간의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한 달간 전반적인 날씨 전망을 보시면 저기압의 영향과 대기 불안정에 의해 많은 비가 올 때가 있겠고 강수량의 지역차가 크겠습니다. 한 주별 상세 내용 보시면 우선 7월 20일부터 26일 사이에는 저기압의 영향을 주기적으로 받아 강수량의 지역차가 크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낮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겠습니다. 이후로 7월 27일부터 8월 2일까지는 고기압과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겠습니다. 8월 3일부터 8월 9일까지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 때가 많겠는데요. 대기 불안정에 의해 지역에 따라 많은 비가 올 때가 있겠습니다. 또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낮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겠습니다. 마지막으로 8월 10일부터 16일까지는 발달한 저기압의 영향과 대기 불안정으로 많은 비가 올 때가 있겠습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낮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겠습니다. 지금까지 1개월 날씨 전망이었습니다.